우리는 종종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틀림없이 엄청난 속도로 움직였을 거야. 빠른 결정, 빠른 실행, 빠른 성과. 그런데 막상 그들의 과정을 깊이 들여다보면 의외로 조급함보다는 차분함이 더 돋보입니다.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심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의심하라. 그러나 판단은 서두르지 마라. 그에게 서두르지 않는다는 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정확함과 확실성을 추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속도보다 방향을, 즉시의 성과보다 장기적 안정성을 중시합니다. 그렇다면 왜 조급하지 않은 태도가 오히려 성공을 더 빨리 가져다 주는 걸까요? 이 질문 속에 데카르트 철학과 성공 전략의 공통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데카르트의 사유법은 방법적 회의로 유명합니다. 무언가를 확신하기 전에 그는 철저히 의심하고 검증했습니다. 이는 결정을 늦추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판단으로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는 방식이었습니다. 심리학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결정을 서두르는 조직은 실패 확률이 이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초기 판단이 틀렸을 경우 그 잘못을 수정하는 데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처음에 시간을 들여 충분히 분석하고 전략을 세운 조직은 실행 속도가 느린 것 같아도 전체 프로젝트 기간은 더 짧아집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원리를 몸에 익혔습니다. 조급함은 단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시행착오와 후퇴를 반복하게 만듭니다. 데카르트처럼 판단의 질을 높이면 불필요한 재시도를 줄이고 결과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 세계를 생각해 봅시다. 조급한 투자자는 뉴스 한 줄, 주가 등락 하나에 즉각 반응합니다. 이익을 낼 때도 있지만 결국 큰 손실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차분한 투자자는 시장을 관찰하고 충분히 분석한 뒤 움직입니다. 그들은 기회를 놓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위험을 피하고 확률 높은 승부만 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급한 상사는 결과를 빨리 내라고 압박하고 직원들은 품질보다 속도에 몰두하다 실수를 만듭니다. 반대로 차분한 리더는 초기 기획과 검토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 덕분에 실행 단계에서는 돌발 문제가 적고 결과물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조급함이 만들어낸 작은 손해는 많습니다. 서둘러 결정한 계약이 나중에 발목을 잡고 급하게 진행한 다이어트가 건강을 해칩니다. 조금만 더 차분하게 판단했더라면 피할 수 있었던 일들이죠. 판단 유예 습관 만들기. 중요한 결정은 최소 하루 이상 숙고한 뒤 내리세요. 데카르트가 말한 판단 보류는 감정이 가라앉고 이성이 주도권을 잡는 시간을 줍니다.
정보 필터링. 모든 정보를 다 받아들이면 조급해집니다. 신뢰할 수 있는 소스 스물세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차단하세요. 장기 목표 재확인. 조급함은 종종 단기 목표에 몰입할 때 생깁니다. 한 걸음 물러나 일 년, 삼 년 뒤의 그림을 다시 보면 지금의 선택을 더 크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실패 가능성 시뮬레이션. 이 선택이 틀렸을 경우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가? 를 미리 생각하면 불안과 조급함이 줄어듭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결코 무작정 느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빨라야 할 때와 느려야 할 때를 구분합니다. 데카르트가 의심을 통해 확실한 토대를 세운 것처럼 그들은 속도를 늦추어 방향을 정확히 맞춥니다. 조급함은 당신을 빨리 움직이게 하지만 반드시 올바른 길로 데려가지는 않습니다. 반면 차분함은 처음에는 답답할 수 있지만 결국 더 멀리, 더 안정적으로 데려갑니다. 다음에 중요한 선택 앞에 섰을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속도를 위해 방향을 포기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 질문이 당신을 더 큰 성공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조급하지 않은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시간을 자산처럼 다룬다는 점입니다. 조급한 사람은 시간을 부족한 것으로 여기고 빨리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차분한 사람은 시간을 투자 수단으로 봅니다. 마치 장기 투자자가 주가의 하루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듯 이들은 단기적인 성과보다 장기적인 성장 곡선을 중요시합니다. 데카르트는 자신의 철학적 방법을 정립할 때 빠른 결론보다 명확한 근거를 우선했습니다. 그는 사소한 의심도 끝까지 검토했고 모든 불확실성을 제거한 뒤에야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 과정은 느려 보이지만 일단 한번 결정이 내려지면 그 결정은 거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태도는 현대 비즈니스와 개인 성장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창업가가 신제품을 출시할 때를 생각해 봅시다. 조급한 창업가는 시장의 트렌드가 바뀔까 봐 서둘러 제품을 내놓습니다. 결과는 종종 품질 문제나 불완전한 마케팅 전략으로 이어집니다. 반면 차분한 창업가는 시장조사, 시제품 테스트, 소비자 피드백을 충분히 거칩니다. 출시 시점은 늦을 수 있지만 제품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고 충성 고객을 확보합니다. 조급하지 않다는 건 결코 느리게만 행동하는 게 아닙니다. 필요할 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지만 그 속도는 충동이 아니라 준비에서 나옵니다. 이 차이가 성과의 질을 결정합니다. 또한 조급함은 종종 감정적인 선택을 유발합니다. 데카르트가 경계했던 것도 바로 이 감정의 개입입니다. 감정에 휘둘리면 논리와 사실보다 순간의 기분에 맞춰 행동하게 됩니다. 그 결과 단기적으로는 만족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후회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에도 결정을 미루고 차분하게 정보를 다시 정리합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냉각 효과도 같은 맥락입니다.
구매 결정을 하루만 미루어도 불필요한 소비가 줄어든다는 연구처럼 사업이나 커리어의 중요한 선택도 하루 혹은 한 주의 유예 기간을 두면 더 높은 품질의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급하지 않은 태도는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높입니다. 조직에서 리더가 급하게 방향을 바꾸고 지시를 내리면 구성원들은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차분한 리더는 충분히 설명하고 설득하고 계획을 공유합니다. 이런 태도는 팀원들이 변화를 믿고 따라오게 만듭니다. 성공은 결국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기에 조급함보다 차분함이 장기적으로 훨씬 강력한 동력입니다. 결국 성공하는 사람들은 시간을 압박하는 대신 시간을 활용합니다. 그들은 한 번의 잘못된 질주가 여러 해를 후퇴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조금 늦춰서라도 내일과 모레, 그리고 십 년 후의 길을 더 단단히 닦아놓습니다. 조급하지 않은 태도의 또 다른 강점은 판단의 질과 기회의 질이 함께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조급한 사람은 모든 기회를 지금 잡아야 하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그렇다 보니 정작 진짜 가치 있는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반대로 차분한 사람은 기회를 고르고 시기를 선택합니다. 그들은 눈앞의 모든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스스로 설정한 기준에 맞는 경우에만 움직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의 한 번의 움직임은 여러 번의 성급한 시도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데카르트의 철학에서도 이 부분이 잘 드러납니다. 그는 성급한 판단을 경계하며 지식의 토대를 다시 세우기 위해 기존의 모든 것을 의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필요하거나 불확실한 것들을 과감히 버렸습니다. 이런 철저함 덕분에 그의 결론은 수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의사결정도 비슷합니다. 그들은 한 번의 결정이 오래 살아남도록 의심하고 검증하는 시간을 아끼지 않습니다. 조급함은 종종 빠른 결과라는 착각을 줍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행착오와 수정 작업으로 인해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차분함은 시작은 느리지만 결과까지 가는 전체 시간은 오히려 단축시킵니다. 이것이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패턴입니다. 또한 조급하지 않음은 자신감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판단과 준비를 신뢰하지 못하면 사람은 불안해지고 서두르게 됩니다. 반대로 차분한 사람은 준비한 과정과 실력을 믿기에 조금 늦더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태도는 타인에게도 신뢰를 주어 중요한 협상이나 파트너십에서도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협상 테이블에서 조급한 사람은 상대가 제시하는 조건에 쉽게 끌려갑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불안감이 합리적 판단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차분한 사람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그들은 더 나은 기회는 다시 온다는 믿음으로 손해보는 거래를 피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의 선택은 더 높은 가치를 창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조급함은 에너지를 빠르게 소진시키지만 차분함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집중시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장기전을 준비합니다. 그들은 하루나 한 달의 승부가 아니라 몇 년, 심지어 몇십 년의 흐름을 보고 움직입니다. 이런 시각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조급함은 사라지고 매 순간의 판단이 더 정밀해집니다. 결국 데카르트의 철학이 말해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확실성을 얻기 위해선 성급함을 버리고 의심과 검증을 통해 탄탄한 토대를 쌓아야 한다는 것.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를 일상과 사업에 그대로 적용하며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면 잠시 멈춰 이렇게 물어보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속도를 위해 방향을 포기하고 있지 않은가? 이 질문이 조급함에서 차분함으로, 그리고 단기적 성과에서 장기적 성공으로 나아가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